오랜만에 뉴스 기사를 보는 교양이. 그런데 잘 이해가 가지 않는 말이 있나 봅니다. 음, 여의도 면적의 세 배라. 지방 출신의 집콕러인 교양이에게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말입니다. 이렇게 모호한 표현임에도 불구하고 여의도는 무슨 이유 때문에 단위 대신 자주 사용되는 걸까요? 언제부터 사용됐는지 알기 위해선 여의도가 태어난 연도를 알아야겠죠. 천구백칠십 년대 개발된 여의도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을 기점으로 면적을 비교할 때 사용됐어요. 이후 점차 언론사에서 자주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그 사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여의도를 단위 대신 쓰는 이유는 특별히 없어요. 그냥 서울 사람들에게 익숙해서 쓰게 된 거예요. 서울엔 인구의 절반이 산다. 방송업계 사람들도 대부분 서울에 산다. 그냥 용지 면적을 숫자로 표현하자니 감이 안 잡힌다. 그럼 비유하기 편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떠오른 게 서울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 가봤을 여의도였던 거죠. 근데 그거 아시나요? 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이 표현을 들으면 정말 엥? 스러워요. 어느 정도인지 전혀 단 일도 감이 안 잡히죠. 그런데 아직도 이 표현이 방송에 쓰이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미디어의 서울 중심주의 때문입니다. 전국 네트워크 방송은 전국 단위 관점이 아닌 서울의 관점만 보여주고 있어요. 서울에 방송사가 많으니까 서울 위주로 보여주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서울을 이야기하는 것과 서울에 사는 사람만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는 것은 다르죠. 이런 서울 중심주의가 계속 심각해지면 결국 사회적으로 악영향을 미치게 돼요. 실제로 이천십육 년 경주에서 규모 오 점 팔의 강진이 일어났을 때 국가재난주관 방송사인 케이비에스조차도 별다른 재난방송 없이 일일 드라마 별난 가족을 계속 방영했어요. 아, 재난방송을 하긴 했네요. 자막으로 경주에 지진이 일어났다고 알린 정도? 경주 사람들이 이런 걸 원했을까요? 뉴스로 현재 상황을 실시간 확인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알고 싶어 하지 않았을까요? 사실 이런 문제는 이천십칠 년 포항 지진, 이천이십 년 부산 집중호우 때도 계속 반복돼 왔어요. 즉, 지금의 대한민국에선 서울에 큰 피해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지역의 재난은 특별히 다뤄지지 않는다는 거죠. 이러니까 서울에 태어나는 것만으로도 스펙이다 라는 말이 지방러에게 많은 공감을 받는 거예요. 콘텐츠 제공자가 서울의 시야만을 보여주니 수도권 주민들은 타 지역의 삶을 이해하기 쉽지 않아요. 행정적, 경제적, 문화적 인프라가 대부분 몰려있어 다른 지역을 굳이 알지 않아도 살아가는 데 큰 불편함도 없고 말이죠. 수도권 거주 인구가 대한민국 전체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황에서 자연스레 관점이 고정되는 측면도 있을 테지만 이런 이유로 나머지 인구가 살아가는 과역에 무관심해도 괜찮은 것인지 한번 고민해봐야 하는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최근 몇몇 미디어가 서울 중심주의 문제를 인지하고 여의도라는 단어 대신 축구장이라는 말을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이 올림픽이나 월드컵 때 영상으로라도 한 번쯤 접했을 테니 이게 더 적합한 표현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갖게 된 서울 중심주의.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더 다양한 사람을 만나게 될 텐데 이는 상대를 대하는 하나의 편견이 될지도 모릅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갖고 있었던 여의도라는 기준처럼 말이죠. 서울 중심주의라는 미디어가 심어준 편견을 인지하고 살아간다면 언젠가 지역민들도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지식아 교양챙겨 였습니다.